부산 부동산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해운대도 아닌데 신고가 기사 보셨나요? 부산을 외륙 해수남과 내륙 동연진으로 나누면 외륙에서는 남천동과 이어지는 용호동, 그리고 내륙에서는 양정이 최근 새 아파트가 밀집되면서 아주 선호되는 지역으로 바뀌고 있죠. 부산이 반등하는 지금 꼭 해운대만 고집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매수부터 매도까지 확실하게 책임지는 전수진 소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용천동이라고 불리죠. 남천 서밋 바로 앞이면서 어, 용호동 뒤편인 힐탑상가 어, 앞에 와 있습니다. 요즘 전국 부동산 시장에서 특이점이 있는데요. 전 국민이 아시는 올림픽 파크포레온 아시죠? 어, 분양 이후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최근 삼십억이 넘었는데요. 어, 강남도 아닌데 삼십사 평이 삼십억이 넘은 이유가 있겠죠. 이급지에 아주 좋은 상품성을 가진 아파트들이 이제 입주를 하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부산은 옆으로 길게 뻗은 지형을 가지고 있어서 해운대는 사실 중심이 아니고 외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까지는 해운대에 백화점도 있고 일자리도 이제 갖춰져 있어서 어, 이전 상승기까지는 그래도 어, 해운대로 가야지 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번 상승기에는 이제 뉴스 기사에도 이제 나온 것처럼 어, 더블유가 신고가가 나왔는데요. 부자들이 이제는 상품성과 이제 부산하면 조망이니까 어, 또 좋은 조망을 가진 아파트로 이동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시세 상승의 이유를 들여다보면 조망과 이제 더블유 상가, 그리고 이제 바로 뒤에 있는 어, 이제 지금 보이시는 힐탑 어, 상가의 많은 학원들 때문에 어, 아이들 키우기가 정말 좋고, 이제 좀 더 이제 공부를 신경 써서 한다 해도 이제 남천동으로 걸어서 학원을 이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시세가 어, 나오지 않았나 이제 생각되는데요. 여기 용호동은 이제 지하철만 없다 뿐이지 어, 부산역 서면 이제 동래 해운대까지 위치적으로 이제 중심에 있고요. 어, 최근 남천 서밋도 사십억이나 하는 분양들이 이제 나오면서 다시 한번 입지를 굳혔는데요. 초중고까지 다 끼고 있고, 어, 부산에서 이제 새 아파트도 있으면서 조망이 확보되고, 어, 학원가까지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건 여기 용천동 뿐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좀 더 큰 평수를 어, 가시는 게 좋은데요. 어, 이렇게 해운대에서 환급지를 내려오면 삼십사 평 매수를 이제 하기보다는 조금 더 큰 평수를 매수를 해서 큰 시세 차익을 기대해보는 계획을 하시는 게 좋은데, 어, 그럼 해운대 팔십사 타입 새 아파트와 이제 수영구나 남구 새 아파트 백오 타입 사십오 평 어, 정도 되겠죠.
둘 중에 선택은 뭐가 좋다고 봐야 될까요? 어, 만약에 매매가가 백오 타입이 더 비싸다면 이제 저는 어, 좀 더 비싼 매매가를 취득하고 큰 평수 방 네 개를 보유하시는 게 좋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 이유는 결국에는 이제 상승장 후반에는 실거주장으로 어, 펼쳐지고 다들 큰 집을 어, 원하실 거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큰 평수를 가지고 있는 게 자산 가치적으로 봤을 때 좋은 선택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상승장에 이제 많이 남기면서 현금화 시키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어, 이 주변으로 이미 보유를 하신 분 중에 어, 등기한 지 일 년이 지나신 분은 남천 서밋을 분양을 받아서 아, 살고 싶으신 집도 크게 오르고 이제 남천 서밋도 새 아파트로 입주하시면 생활권도 바뀌지 않고 어, 좀 더 새 아파트로 가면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그런 형태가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주변으로 똘똘이로 내 집 마련을 한다면 어, 십억이 쉽게 넘어가는데요. 요즘 집 살 때 대출 안 하시는 분 없잖아요. 어, 이 주변으로 민락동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민락동은 상승기에도 전세가 상승이 비교적 낮은 편인데요. 어, 왜냐하면 조망 말고는 이제 주변에 선호되는 환경이 없고, 어, 그 중에 교육시설이 크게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수요가 적고요. 여기 용호동은 상권, 조망, 교육, 교통도 위치적으로 중심인데 지하철만 없으니까 이제 부산은 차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상승기 때 전세 탄력이 더 좋아서 지금 매수하고 이자에 대한 부담이 크다면 높아진 전세가로 대출을 끄거나 반전세를 줘서 내 집 마련 보유에 대한 부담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시세 차익도 중요하지만 이런 아파트 보유에 있어서 전세가만 올라준다면 사실 리스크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환경 좋은 곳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어, 제가 항상 선택할 때 주변에 더 비싼 분양이 있으면 아파트 가격 방어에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남천 서밋이 지금 시세를 엄청 끌어주고 있고 향후 한 오 년 정도 되면 이제 삼익비치 일반 분양은 없지만 이제 크게 가격을 올려줄 그런 시기가 되는데요. 이렇게 보유를 한 상태에서 너무 과도한 어, 분양은 안 좋지만 어, 그래도 시세를 크게 리딩할 수 있는 이제 대장 단지들의 분양은 아주 긍정적인 요소니까 선택하실 때 꼭 주변 분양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시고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꼭 해운대가 아니어도 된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해운대 제일 비싼 아파트 매수를 해도 부담이 없으시다면 당연히 해운대 매수가 맞겠죠. 그런데 비용적으로 부족하신 분은 그래도 자동 매수보다는 좀 더 투자적인 선택을 하실 분은 여기 용천동으로 오시면 좋습니다.
부동산은 바뀐 지역보다 바뀔 지역에 보유를 해야 하고, 그리고 호재의 크기는 클수록 늦어지니까 상승장이 진행 중인 부산에서 좋은 선택하셔서 시작되고 있는 상승장에 제 영상에도 좋은 소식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기까지 전수진 소장이었습니다.